고지원 프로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일단 너무 오랜만에 제주도 와가지고 오랜만에 집도 가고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2주 연속 하는 시합도 좋은 기운 받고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진짜 편해요. 왜냐면 집에서 잘 수 있고 일단 숙소가 집이기 때문에, 그리고 갤러리도 아는 분들이, 지인분들이 많이 와주셔가지고 친척분들, 가족분들 다 많이 와주셔서 힘이 나요. 일단 핑크스 양잔디라서 제가 너무 bentgrass 너무 좋아해가지고 일단 좋아하는 코스 중 하나고요. 그린이 2단 그린이 많아가지고 퍼팅 거리감 연습을 좀 많이 하고 바람이 관건일 것 같아요. 네. 심하게 불 땐 정말 심하게 부는데요. 그래도 거의 같은 방향으로 매일 바람이 불어서 그걸 잘 분석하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100점 만점에 한 30점? <laughs> 일단 최선을 다했다는 거에 <laughs> 점수를 주고 생각보다 성적이 안 난 거에 점수가 많이 깎였고요. 많이 부족하더라고요. 그래도 연습을 뭘 해야 되는지 많이 이제 알겠어가지고 차근차근 점수를 쌓아나가 보겠습니다. 스코어 관리요. 매 대회 딱히 안 됐던 거는 없던 것 같은데 스코어 잠깐 정신 잃으면 스코어를 잘 잃을 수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정신을 끝까지 붙잡고 집중력 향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고향에서 하는 대회다 보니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크고요. 최선을 다해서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